자, 우리 이제 하나님의 말씀 우리 보도록 할 텐데, 우리 앞으로 4주 동안 크리스찬 베이직에 대해서 우리 함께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은 하나님은 누구신가? 그래서 제목으로 하나님, 당신은 어떤 분이십니까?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우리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규현 목사님의 복음 기초반, 또 존 스토트 목사님의 기독교 기본 진리, 또 이재철 목사님의 책을 또 이렇게 참고하면서 말씀을 준비해서 여러분들이 또 나중에 기회가 되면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국말에는 지성이면 감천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극히 정성을 들여서 우리가 무언가 바란다면 하늘도 감동을 받는다라는 말이죠. 근데 이 지극한 정성을 내가 드리는데 그것을 받는 하늘에 있는 존재는 누구인가라고 물어본다면 거기에 대해서 답하는 사람들은 많이 없을 것 같아요. 한국 사람들이 영화를 이제 찍고 또 이제 이사를 하고 가게를 오픈하면 뭐를 해요? 돼지머리를 이렇게 <laughs> 모셔다가 고사를 지내죠. 그리고 한국에 예전에 종교가 이렇게 없었을 때는 산들이 많으니까 산신령 앞에 정화수를 이렇게 떠놓고 이제 엄마들이 아이들이 뭐 아픈데든지 뭐 중요한 일을 앞둔다든지 집안의 소원을 이렇게 정화수를 떠놓고 이렇게 몸을 깨끗이 한 다음에 매일 아침마다 춥든지 덥든지 이렇게 비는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분에게 근데 당신이 비는 존재는 누구입니까? 당신이 그렇게 빌고 있는데 그 소리를, 그 간구를 듣고 있는 분은 누구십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거기에 대해서 명확하게 대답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냥 아마 우리가 물어보면 이렇게 추운 날 목욕 재개한 후에 하루도 안 쉬고 비는데 내 소원 들어주겠지 정도만 생각할 것 같아요. 이게 바로 대상이 누군지 모르고 비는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내가 정성만 한다면, 지성으로 내가 무언가 한다면 하늘이 응답해 주겠지. 하지만 우리가 믿는 이 기독교에서는 하나님이 누구신지 아는 것이 하나님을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의 첫 번째 의무가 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 다 불러주셨잖아요. 불러주셨는데 거기에서는 너네들이 아주 지극한 정성으로 예배 드려 라고 우리한테 그걸 먼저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자신이 누구인지, 기도를 받는 그 대상이 누구인지 그것을 알려주시는 것을 너무 기뻐하시고 좋아하시고 그것을 가르쳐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이 책들을 계시의 책이라고 그러잖아요. 계시는 reveal, 보여준다라는 거거든요. 극장에서 커튼을 쳐주는 거고 그리고 무언가 기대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인데 바로 계시해 준다, 보여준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보여주시고 나타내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해야 될 의무는 부름을 받았다면 하나님이 누구신지 성경을 통해서, 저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자연을 통해서, 또 뭐 관계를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자식이 아버지를 알려하지 않고 외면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불효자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와 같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아버지를 알지 못하는 그리스도인은 결국 하나님과 무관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어요. 기도를 정성껏 하고 계시다면 여러분들이 그 기도를 받는 대상을 기억하면서 또한 그 기도를 하나님 앞에 참되게 드릴 수 있는, 그렇게 말씀을 깨닫는 오늘의 말씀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어떤 사람이 길을 가다가 길거리에서 사자를 만났습니다. 걸음아 나 살려라 하고 도망쳤습니다. 근데 도망치다 보니까 저기에 오랫동안 그 물이 없는 오래된 우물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우물을 발견하고 그 우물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 우물 속으로 들어갔는데 다행히 여기에 나뭇가지가 이렇게 있어서 이 그림처럼 저기에 매달린 거예요. 그런데 이 매달렸는데 이제 좀 땅에 조금만 더 내려가서 내가 저 바닥에서 좀 쉬어야겠다고 하는데 이 너무나 무서운 독사가 꽈리를 트고 그냥 노려보고 있는 거예요. 위로 올라가자면 사자한테 잡히고 밑으로 가자면 뱀에게 잡히는 거죠. 독사에게 물려서 죽게 되는 그런 상황. 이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난처한 상황이 있는데 더 불쌍한 게 이 쥐가 나타나서 갑자기 검은 쥐가 이 나무를 갉아먹기 시작하고 그 다음엔 흰 쥐가 나타나서 <laughs> 나무를 갉아먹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 여러분들이 계시다면 얼마나 황당하고 난처하겠어요? 이러한 상황 속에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 있을 때 위로도 밑으로도 도망칠 수 없는 그런 상황. 그런데 그때 나뭇잎 끝에 흐르고 있는 몇 방울의 꿀을 발견한 거예요. 그 꿀을 발견했는데 그 꿀을 정신없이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 꿀을 정신없이 핥아 먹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그 사람은 자신의 형편을 까먹으면서 조금 있으면 정말 이 나뭇가지가 떨어지면 자기가 죽을 수도 있는데 꿀만 먹는데 정신이 팔려 있었던 거예요. 톨스토이의 참회록에 나오는 그런 스토리고, 흰쥐는 낮, 검은 쥐는 밤, 이런 상징적인 여러 가지를 얘기해줘요.
자, 이 사람이 지금 꿀을 먹을 때입니까? 꿀을 먹을 때가 아니죠. 어떻게 해서든 살려고, 모르는 하나님이라도 자기가 하나님 살려주세요라고 기도는 할 수 있어야겠죠. 그런데 꿀이 있다, 자기가 이제 곧 있으면 죽게 되는데 꿀이 맛있다고 꿀을 먹고 있는 겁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정말 나의 영적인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이 낮과 밤이 계속해서 흘러가고 있음에도 나는 생각 없이 그냥 내 옆에 있는 꿀만 좋아서 그거에 쾌락에 빠져서 그 꿀만 먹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가 꿀만 먹는 인생이 되면서 언제 나뭇가지가 부러질지 모릅니다. 여러분들의 꿀은 무엇인지, 내가 과연 꿀만 먹고 있지는 않은지, 내가 하나님을 알려고 하고 하나님 안에서 생명을 찾으려고 하는지 우리가 한번 신중하게 생각해 봐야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누구의 집에 방문했을 때, 초대받았을 때 그 집에 들어갈 때 우리가 신발을 벗고 들어가죠. 이 두 개의 신발을 벗고 들어가는데 그 하나의 신발이 바로 이렇게 게으르지 않고 정말 내가 중요한 것을 깨닫고 찾아야 된다는 것. 게으름의 신발을 먼저 여러분들이 꼭 벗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에게 초대를 받아서 지금 여러분들 다 초대받고 이 자리는 되게 특별한 거거든요. 하나님을 알아가는 곳이. 하나님을 알아갈 때 여러분들의 신발을 벗고, 그 신발은 게으름을 벗고, 딴 데 정신 팔린 것을 벗고, 정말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그 신발을 벗기 바랍니다. 두 번째 신발은 바로 겸손입니다. 교만을 우리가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됩니다. 교만하면 하나님을 절대 볼 수가 없어요. 제가 그림 하나를 보여줄 텐데, 사랑의 교회 가면은 예수님의 얼굴을 볼 수 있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는 동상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발을 닦아주고 계시고, 아마 우리가 다 잘 아는 베드로의 모습이겠죠. 이 남가주 캘리포니아에 있는 사랑의 교회, 큰 교회죠. 저도 직접 가서 이 동상을 본 적이 있는데 예수님이 이렇게 발을 닦아주고 계십니다. 근데 그 다음 슬라이드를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시면 그 다음 슬라이드 동상 밑에 이러한 글귀가 적혀져 있습니다. 예수님의 얼굴을 보고 싶습니까? 그러면 무릎을 꿇으십시오. 그러니까 예수님의 얼굴을 보려면 우리가 무릎을 꿇어야지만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 듣고 하나님은 이런 분이구나라고 듣겠지만, 먼저 우리의 자세가 너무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저 하나의 신발만 벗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두 번째 신발까지 꼭 벗어야 되는 것은 교만, 내가 다 안다, 내가 평가할 수 있다, 그러한 선입견과 그러한 교만의 생각을 벗어야 돼요. 여러분들 보고 학식적인 연구하는 것을 포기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하나님이 주신 머리도 사용할 수 있어야 되고 이론적으로서도 볼 수 있어야 되고, 여러분들이 냉철하게도 베레아 사람들처럼 이게 그리스도가 정말 하나님이신가? 예수님 맞아? 사도 바울이 설교한 내용이 맞아? 라고 하면서 자신이 성경을 보면서 볼 수 있는 자세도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겸손함이 없다면 절대 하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자, 이제 사진은 조금 멈춰주셔도 되고요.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을 봐야 되는데 우리의 교만한 자세는 이런 모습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유치원 아이가 세계적인 피아니스트의 음악을 들었는데 그 음악을 듣고 아, 참 이거 너무 이게 음악이야? 어떻게 이렇게 재미가 없어? 라고 하면서 그 세계적인 피아니스트의 공연장을 유치원 아이가 떠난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은 그 피아니스트가 정말 연주를 못한 것일까? 아니면 그 아이가 그 정말 놀라운 실력의 피아니스트의 그 연주를 이해하지 못한 것일까? 우리가 교만한 마음이 있으면 뭐 어린아이야 순수하게라도 그냥 재미없으니까 놀 곳 찾아서 떠나는 거지만, 우리가 나이를 지긋하게 먹어가면서도 하나님 앞에 야, 하나님 뭐 별거 아니네. 이건 이렇게 되면은 make sense가 되지 않잖아. 이거는 말이 안 돼. 저 부분은 왜 저래? 교회는 왜 이렇게 소란스러워? 왜 이렇게 나보다 못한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 라고도 평가도 할 수가 있고, 우리는 그렇게 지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조성진 피아니스트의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제가 사진을 드렸는데 이 콩쿨 대회 심사위원을 제가 한번 좀 조사를 해봤어요. 얼마나 대단한 사람들인가. 정말 정말 세계적으로 대단한 사람들이 평가를 하더라고요. 심사위원으로서. 유치원 아이가 그 자리에 앉을 수가 없겠죠. 사람도 사람을 감히 평가하는 것, 어린아이가 어른을 평가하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근데 피조물인 우리가 창조주인 하나님을 평가하면서 내가 알아서 이해하면서 내가 알아서 할게 라는 그 말이 얼마나 나도 모르는 교만한 말인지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까 예수님의 얼굴을 보려면 누구든지 무릎을 꿇고 신발을 벗고 겸손하게 예수님의 얼굴을 봐야 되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자세를 낮추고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앞으로의 4주의 시간, 하나님을 알아가는 시간, 예수님을 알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요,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가고 또 다음 주에는 우리가 또 다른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알아갈 텐데, 신학교에 가니까 이렇게 가르쳐 주더라고요. 하나님의 전능하심, 또 무소부재하심, 하나님은 어디든지 계신 하나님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그 attribute of God, 하나님의 어떠한 성품, 하나님의 모습들이 있습니다. 근데 사랑, 자비, 긍휼 이런 거는 우리가 어느 정도 따라할 수 있고 흉내낼 수 있고 하나님 우리를 닮아가도록 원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을 감히 흉내도 볼 수 없는, 그냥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게 하나님의 전능하심, 무소부재하심, 영원하심, 이런 것들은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갈 수가 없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다음 주에는 사랑, 하나님이 우리가 갖길 원하는 자비, 이런 마음들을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ntroduction 오늘은 좀 긴 날이기 때문에 좀 짧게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간략하지만 굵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다. God is omnipotent. God is all powerful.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는 하나님이다. 아주 신학적인 단어가 될 수가 있지만 기도하기 전에 하나님은 전능하셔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외우기만 해도 여러분들의 기도가 그냥 아무에게나 내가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부족해도 하나님이 전능하시기 때문에, 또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길을 예수님을 통해서 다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그 은혜를 찬양하면서 기도하는 이 시간이 내가 지극한 정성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고 길 만들어 주셔서 감사하고 내가 이렇게 기도하는데 내 능력이 아니라 예수님의 죽음 때문에, 예수님의 희생 때문에 내가 기도에 응답 받을 수 있구나, 그것을 생각하면서 더 풍성하고 찬양이 풍성하고 감사와 또 하나님 앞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처음에 시작하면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고 하나님의 역사로 시작합니다. 창세기 1장 1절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새번역 성경으로 읽었습니다. 태초에, 세상의 시작, 어느 누군도 알 수가 없는 시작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그 다음에 창조하셨다. Created, 창조, 크리에이션이 있죠. 그 다음에 heavens and earth, 그다음 천지가 이렇게 하나의 패키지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네 개의 핵심 단어가 나오는 것이 있어요. 세상의 맨 처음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우주를 창조하셨다. 영적인 세계든 뭐 그 전에도 있었지만 이 피지컬한 모든 세계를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 이 네 개의 단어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네 개 다 우리가 할 수도 없을 뿐만이 아니라 이해도 하지 못하는 단어들이 나옵니다. 아직도 빅뱅이 언제 일어났는지 뭐 130억 년 전이다 뭐 이렇게 얘기도 하지만 우리가 자세하게 아는 사람이 없고 과학자들 중에서 뛰어난 사람들끼리도 말이 맞지가 않아요. 그리고 그 무엇으로 시작했느냐, 가스로 시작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분자와 에너지로 시작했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지만 그것들이 어디서 왔냐라고 물어보면은 굉장히 추상적으로만 과학자들이 과학이 아닌 이론으로서 얘기하는 이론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모든 과학자들이 non-Christian이건 크리스천이든 그 theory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 야, 그것은 맞지가 않아 라고 얘기해. 모르는 것은 모르는 거로 덮어주자라는 얘기가 가장 강력한 추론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이해할 수 없어요. 아무리 뛰어난 과학자도 지금까지 어떠한 과학자도 추론적으로만 그리고 얘기할 뿐이지 거기에 대해서 명확하게 얘기하는 사람, 태초라는 것이 언제인지 알지를 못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무능한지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이라는 분을 우리가 또 잘 알지를 못해요. 알아갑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셔야지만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천지에 대해서도 하늘과 땅에 대해서도 우주가 얼마나 큰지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헤아릴 수도 없습니다. 뭐 400억 광년으로 제일 어떤 스티븐이라는 무슨 큰 별의 이름을 숫자를 뭐 넘버가 따라오더라고 알 수도 없는데 뭐 태양과도 비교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태양의 몇억 배의 그 별, 그거는 관측할 수 있다고 이렇게 말하는데 그 별 뒤에 그 무한한 지금도 팽창하고 있는 그 우주를 사람이 전혀 헤아릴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창조하셨는지 또 인간이 창조 또한 흉내낼 수가 없어요. 사람의 뼈가 부러지면 인조 뼈를 우리가 넣어도 그 뼈가 영양분을 받을 수도 없고 사람의 뼈처럼 올게닉하게 움직일 수도 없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공부해서 의사가 돼도 창조할 수 있는 건 없어요. 사람이 피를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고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스테이지 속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겸손하게 가는데 창세기 1장 1절 성경을 딱 피면서, 성경을 피면서 우리가 성경을 내가 좀 연구해 봐야겠다 라는 대상으로 성경을 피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 계속해서 걸려 넘어질 것이 너무나 많아요. 하나님은 내가 세상을 창조했다라는 것을 한번 증명해 볼게, 너한테 나타내 줄게 라는 왕의 위엄으로서 어떤 피조물에게 하나님이 좀 믿어줄래라고 간곡하게 무엇을 설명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은 선포하십니다. decree라는 말이 있죠. 왕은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창세기 1장 1절에 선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다라는 것을 선포하시고 시작하세요. 그 왕의 decree를, 왕의 선포를 받아들이느냐 아니면 연구하면서 내가 이해가면 믿어볼게 라고 하느냐는 굉장히 큰 차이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그 말씀을 겸허히 겸손히 받아들이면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여러분들의 인생에 연결시킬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창조하셨고 전능하신 분으로서 창조하셨고 여러분들과 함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독립운동을 하는 예전에 아버지를 둔 아이가 있었다면 그 아버지가 얼마나 바쁘겠어요. 자랑스럽기는 하겠죠. 우리 아버지는 독립운동가야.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걸고 싸우는 분이야. 그리고 똑똑하셔. 지성인이야. 사상가야. 라고 얘기는 해줄 수 있어요. 어느 아버지들보다 비교해서는 우리 아빠가 뛰어나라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항상 바쁘셔. 나라를 위해서 뛰어야 되고 희생해야 되고 여기저기 도망다니고 또 비밀 모임을 이렇게 만들어서 나라를 위해서 싸워야 됩니다. 사람이라는 것은 그렇게 사람은 한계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동시에 여러분들과 함께 계실 수 있는 분이라서 우리가 안전합니다. 세상의 다른 신은 바쁘게 지극정성 들여서 내가 기도를 해야지 받는 신이라면 하나님은 그게 아니에요. 기도를 통해서 내가 누구인지 너가 좀 알았으면 좋겠다가 기도의 목적이지, 하나님께서는 예배 잘 드려, 지극정성으로 나를 섬겨, 그게 어떠한 다른 신들과 달리, 다른 우상과 달리 하나님은 자신의 전능하심을 가르쳐줘서 좀 떳떳하게 너네들이 살기를 바란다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마음입니다. 어떤 아이의 떳떳한 모습을 제가 한번 인공지능 <laughs> AI한테 한번 그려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아이를 이렇게 그려왔는데 잘 그린 것 같습니다. 그림 하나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아이가 떳떳하게 걸어가죠. 동네에서 혼자 떳떳하게 걸어가는데 길을 잃을 걱정도 하지 않고 누가 나타나서 자기를 뭐 혼자 걷는다면은 아유 좀 이렇게 누가 나타나나라고 볼 텐데 그런 눈치 보는 것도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가 뒤에서 자기를 지켜보고 있는 것을 알기 때문에.
전능하신 하나님을 안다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은 그분이 여러분들과 함께 걷고 계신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너무나 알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이 누구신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으로서 이 땅에 오셔서 폭풍을 잔잔케 하시면서 내가 누구인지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그림으로서 우리가 보면 이제 연달아 그림 몇 개가 나오는데 폭풍을 잔잔케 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되어지죠. 예수님을 폭풍을 잔잔케 하면서 제자들이 이때 그래요. 아, 이분은 도대체 누구야? <laughs> 라고 말합니다. 바로 예수님이 폭풍을 잔잔케 하셨죠. 그리고 예수님은 죽은 사람을 살리시기도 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웅성웅성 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람이 누군데 내가 아는 저 나사로라는 청년을 어떻게 이분이 살렸는가? 분명히 장사를 지내고 썩은 냄새까지도 나는 것을 우리가 확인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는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은 반칙하지 않는 것이 있어요. 전능하다고 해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해서 그저 인간의 죄를 눈 감아 주시지 않았습니다. 직접 이렇게 죽음 가운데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주님이시지만 친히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 제들을 위해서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저 말로만이 아니라 천지 창조할 때 말로만이 아니라 친히 십자가를 지시고 몸이 찢겨지시고 채찍을 맞으셔서 우리에게 나음을 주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는 반칙하지 않으시고 옐로우 카드 받지 않으시고 반칙 없이 전능하신 그 힘을 사용하지 않고 순종으로서 겸허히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살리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생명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실 뿐만이 아니라 그 생명에 내가 1번 타자다, 너네들이 2번 타자, 3번 타자다라고 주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전능하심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아기를 가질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 가정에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셨습니다. 슬라이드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염려와 걱정과 고민을 하나님께서는 받아주시고 지켜봐 주셨어요. 그래서 그들을 내가 전능한 하나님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그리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보여주셨죠. 하나님은 믿음 생활 잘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시기도 원하시고 배워가기 바라시지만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의 할 수 없는 그 어떤 것, 지금 그 우물에 빠져서 내가 할 수 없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상황, 거기에서 하나님은 내가 전능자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를 뚜렷하게 명확하게 보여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한 주간 동안 기억하고 기도하고 우리 아이들을 축복하고 여러분들의 가정을 축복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